안녕하세요, Hyundalf입니다. 알비온 튜토리얼을 끝내고 나면 뭔가 나홀로 바다 한가운데 덩그러니 남겨진 느낌을 받는 분들이 참 많으실 겁니다. 뭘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저 역시도 그랬으니까요. 제가 뉴비였을 때처럼 무작정 사냥하면서 궁금한 게 생길 때마다 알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필요한 정보를 직접 찾아보는 것과 당장 필요성을 못 느끼는 정보를 흘려듣는 것은 천지 차이니까요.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 다룰 내용들은 초보자분들이 어차피 게임 들어가자마자 1시간 사냥하고 어? 저건 뭐지? 어? 이건 뭐야? 하면서 검색해볼 기본적인 용어들과 개념들이기 때문에 한 번쯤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RPG 하면 우선 사냥이 떠오르죠. 사냥을 하려면 사냥터가 있어야 하고, 알비온은 blue zone, yellow zone, red zone, black zone 총 4가지 사냥터 존이 존재하는데 blue, yellow, red, black zone 상위 존으로 가면 갈수록 경험치 실버와 같은 얻는 재화들의 보너스 퍼센트가 높아집니다. 블루 존에선 유저끼리 PVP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게임 시스템을 익히기 좋아요. 단, 보상이 현저히 적기 때문에 한두 시간 정도 거쳐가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옐로우 존에선 PVP가 가능하기 때문에 초상화 우측에 원 모양을 눌러 적대적으로 변환하고 나서 유저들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패배해도 아이템을 드랍하진 않지만 3분 동안 움직이지 못하는 페널티를 받죠. PVP 입문 연습용으로 괜찮습니다. 레드 존에서부턴 유저에게 죽을 수도 죽일 수도 있습니다. 죽인 유저의 인벤과 착용하고 있는 모든 아이템을 약탈할 수 있죠. 옐로우와 레드 존에선 우측 하단 맵 이름 옆에 적대적인 유저의 숫자가 나타나기 때문에 사리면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사냥하다가 피관리가 안 돼 있으면 언제든지 옆에 있던 우호적인 유저가 화면 밖에서 칼을 켜고 죽이러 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피관리와 적대적 유저 숫자를 체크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 적대적 유저 숫자가 많다면 갱킹을 당할 위험이 높겠죠. 칼 켠 유저가 많다면 N을 눌러 맵을 확대했을 때 전초기지라 불리는 구역이 있습니다. 숫자로 표시가 돼 있어서 찾기가 편하실 거예요. 이 구역의 NPC들은 우호적 유저들을 공격하는 적대적 유저들을 공격해주기 때문에 긴박한 상황이라면 전초기지로 몸을 피하세요.
블랙 존에서도 레드 존과 마찬가지로 죽으면 모든 아이템을 drop합니다. 게다가 yellow red zone처럼 우호 적대라는 개념이 없어요. 연합, 길드, 파티원을 제외한 모두를 공격할 수 있는 무법지대라서 솔플 유저에겐 위험할 수밖에 없죠. 본인 빼곤 다 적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필드에서 만난 만만해 보이는 유저라도 함부로 건드리기가 참 애매합니다. 이게 뒤에 몇 명을 대기시켜놨을지 모르거든요. 싸워서 이길 만한 상대여가지고 싸우다 보면 한두 명씩 더 붙어서 일대 다수가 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게 블랙 존 map에 길드 은신처를 건설해놓고 길드원끼리 생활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니 본인이 사냥하는 map에 길드 은신처가 있는 적들이 보인다면 의심을 먼저 해보세요. 여러가지 신경 써야 하는 블랙 존이긴 하지만 경험치나 실버, drop하는 아이템 등 보상은 확실히 좋으니 피냄새를 잘 맡아서 사냥하다가 도망만 잘 다닐 수 있다면 솔플러들에겐 최고의 사냥터임이 틀림없습니다. 안전할수록 얻는 건 적고 위험할수록 얻는 게 많은 low risk low return, high risk high return 개념이죠. IP란 아이템 파워를 뜻합니다. 장비 자체에 IP, enchant, 품질, mastery 보너스, mastery 수정치가 합해진 수치죠. 제가 쓰는 한손 dagger로 예를 들어 볼게요. 이 dagger는 6.2 tier 무기, 즉 8plat 무기입니다. plat에 대한 설명은 잠시 후에 따로 하도록 하고, 우선 이 무기가 왜 6.2 tier냐? 장비 좌측 상단을 보시면 로마 숫자로 6이라고 써있죠. 이게 기본 tier를 뜻합니다. 즉 6tier인 거죠. 6tier 자체의 IP는 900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enchant. Enchant는 아이템 좌측 하단에 박힌 보석을 뜻합니다. 보통 점 tier라고 부르고 박힌 보석의 개수에 따라서 .0, .1, .2, .3, .4 이렇게 부르고 IP가 보석 하나당 100씩 증가합니다. 보석이 두 개 박힌 .2 tier이기 때문에 IP가 200이 증가하죠. 품질의 경우 일반, 좋음, 뛰어남, 우수함, 걸작 총 5단계가 있는데 일반은 0, 좋음은 20, 뛰어남은 40, 우수함 60, 걸작 100 만큼의 IP를 추가로 올려줍니다.
테두리 모양이 서로 다른 걸 알 수 있죠. 이 아이템은 우수함이기 때문에 품질에서 60IP가 증가합니다. Mastery 보너스는 장비의 숙련도를 뜻하며 137IP가 올라감을 알 수 있는데 전사 노드에서 16, 전문가 노드에서 11과 110이 올라가기 때문에 총합 137IP가 올라가는 겁니다. 제 노드로 설명을 하자면 저는 한손 dagger를 55레벨까지 찍어뒀습니다. 레벨당 보너스로 한손 dagger 아이템에 110IP를 추가로 얻죠. 이 IP는 한손 dagger를 착용할 때만 적용됩니다. 하지만 passive 보너스를 보시면 하나 더 있죠. 모든 dagger의 IP에 플러스 0.2 보너스. 이건 제가 키운 한손 dagger뿐만 아니라 dagger 계열에 있는 7가지 무기들이 같이 올라가는 IP예요. 한 계열의 무기는 총 7종류입니다. 그중 3가지는 비artifact고 4가지는 artifact 장비입니다. 앞에 세 무기, 한손 dagger, dagger pair, claw는 제작 시 기본 재료가 들어가잖아요. 그 뒤에 4가지는 다 추가 재료가 필요해요. 이 재료들을 artifact라고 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비artifact 세 종류는 같은 계열 무기에 레벨당 0.2 IP 보너스를 줍니다. Artifact 4종류는 레벨당 0.1 IP만 올려주고요. 그럼 이 7종류의 무기들을 숙련도 100레벨씩 찍는다고 하면 모든 dagger 계열의 무기 IP가 100씩 높아지는 거죠. 이는 무기 하나만 100레벨 올린 것과 무기 계열 7가지를 모두 100레벨씩 올린 것의 차이가 1 enchant만큼의 차이가 난다는 걸 뜻합니다. 즉, 숙작이 잘 돼 있으면 mastery 보너스가 높아지기 때문에 싼 값에 고효율을 낼 수 있는 거죠. 참고로 숙작은 120까지 올릴 수 있으며 보통 자주 쓰는 무기는 120까지 찍고 같은 계열이지만 잘 안 쓰는 무기는 100씩 찍어주는 편입니다. 앞서 설명한 것처럼 쓰이지 않는 장비일지라도 같은 계열에 있는 장비의 IP도 높여주기 때문이죠. 100숙작까지는 사냥만으로도 올릴 수 있지만 101부터는 전투명성 크레딧, 즉 재특화 포인트를 써야 올릴 수 있습니다. 이 재특화 포인트는 잠시 후에 따로 설명하죠. 마지막으로 mastery 수정치인데 의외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Mastery 수정치는 장비의 숙련도에 따라 퍼센트로 IP가 높아지는 건데요. 5tier 장비부터 붙는 보너스 수치라고 보시면 돼요. 4tier는 없어요.
5tier는 5%, 6tier는 10%, 7tier는 15%, 8tier 장비는 20%씩 붙습니다. 즉, 숙작이 잘 돼서 mastery 보너스가 높을 때 고tier 장비를 착용하면 mastery 수정치를 높게 받습니다. 반대로 숙작이 낮으면 아무리 8tier 장비를 착용해도 mastery 수정치가 낮을 수밖에 없죠. 추가로 아이템 우측 하단의 숫자는 아이템의 수량을 뜻하며 내구도의 경우 50% 밑으로 떨어지면 IP가 100 떨어지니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통상 IP는 평균 아이템 파워로 말을 합니다. 예를 들어 Hyundalf님 지금 IP가 몇이에요? 라고 물어본다면 제 IP는 1285입니다. 라고 말하면 되는 거죠. 알비온에선 장비의 flat이란 표현을 많이 씁니다. 6flat, 7flat, 8flat 등등. 이 flat의 사전적인 의미는 평평한이란 뜻을 갖고 있는데 알비온에선 enchant가 붙지 않은 평평한 상태의 아이템을 뜻합니다. 원래 뜻대로라면 8flat은 8.0을 뜻하는 거죠. 하지만 범용적으로는 8flat 장비라 하면 4.4, 5.3, 6.2, 7.1, 8.0, enchant까지 포함하여 뜻합니다. 알비온 세계에선 장비뿐만 아니라 enchant가 적용된 부분이 많습니다. 던전의 보스를 잡고 나서 여는 상자라든지 채집하는 재료라든지 여러모로 enchant 개념이 적용되죠. 포인트는 색에 따라 등급이 나뉜다는 겁니다. 솔로 던전을 예로 들면 기본 던전은 입구 쪽엔 아무 표시 없이 깔끔하죠. 하지만 입구 쪽에 녹색 나비, 파란색, 보라색, 황금색 나비가 있는 던전들도 있죠. 이게 enchant된 던전입니다. 당연히 황금색으로 갈수록 보상이 더 좋아지죠. 눈치가 빠르신 분들이라면 장비에 박힌 보석도 enchant에 따라 색이 다르다는 걸 아셨을 거예요. 역시나 가장 좋은 .4 tier는 황금색이네요. 운명보드를 보면 전사 노드와 전문가 노드 두 가지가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몹을 잡아서 얻는 경험치가 10,000이라고 하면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의 전사 노드와 전문가 노드의 숙련도가 각각 10,000씩 쌓입니다. 그런데 이 전사 노드의 필요 경험치가 더 적기 때문에 백숙작이 더 빨리 되거든요. 그러면 전사 노드에 더 이상 쌓일 경험치가 없잖아요. 이때 쌓이는 게 전투명성 크레딧입니다.
크레딧은 무기의 10%, 갑옷 5%, 머리와 신발은 2.5%씩 쌓이기 때문에 만의 경험치를 얻었을 때 2000의 크레딧이 쌓입니다. 물론 전문가 노드에는 만의 경험치도 쌓이고요. 즉, 전투명성 크레딧은 전사 노드나 전문가 노드에 숙련도 100을 찍은 장비를 착용하고 사냥을 할 때 쌓이는 포인트라는 거죠. 참고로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이 전문가 노드까지 100숙작이 된 상태라면 전사 노드 20%와 전문가 노드 20%를 합친 40%가 크레딧으로 쌓입니다. 그리고 재특화라는 건 전투명성 크레딧을 4배 더 많이 쌓이게 해주는 시스템인데요. 대신 얻는 크레딧만큼 1대1 비율로 실버가 소모됩니다. 이 재특화를 활성화시킨 상태에서 10만의 전투명성 크레딧을 쌓았다면 10만 실버만큼 소모하게 되는 거죠. 쌓인 전투명성 크레딧 포인트로 장비의 숙련도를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실버 여유가 된다면 재특화를 활성화시켜서 모은 크레딧으로 PVP엔 좋지만 PVE가 좋지 않은 장비의 숙련도를 올리기도 합니다. 여기까지가 전투명성 크레딧에 대한 설명이었는데 아마 이제 알비온을 시작하신 분들이라면 이게 뭔 소리야? 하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 전투명성 크레딧은 사실 심화과정이기 때문에 뉴비분들에게 꼭 필요한 부분은 아닙니다. 나중에 본인이 사용하는 장비의 숙련도가 높아지면 이 장비의 숙련도가 100이 넘었는데 그럼 이제 나는 경험치 손해를 보는 건가? 라는 의문이 드실 때 그때 한 번 더 이 영상을 보시면 전투명성 크레딧에 대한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학습 포인트는 프리미엄을 결제했을 경우 하루에 30포인트씩 받는 점수입니다. 문명보드에서 장비나 채집, 재련, 제작 등 필요 경험치의 20%를 채우면 학습 포인트를 사용해서 레벨업이 가능하죠. 즉, 학습 포인트를 사용하려면 본인이 올리고자 하는 항목에 경험치를 최소 20%까지는 직접 올리셔야 합니다. 하지만 장비 숙작에 쓰는 건 비추천하는데요. 장비 숙작은 직접 사냥이나 지혜서적, 재특화 포인트 등 올릴 수 있는 수단이 많은 데 비해서 채집을 예로 들면 채집 숙련도는 올릴 수단이 순수 채집과 채집 서적 두 가지뿐입니다. 순수 채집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채집 서적은 서적 자체가 드랍률이 너무 낮아서 가격이 높습니다. 그에 반해 오르는 경험치는 미미한 편이죠. 그래서 학습 포인트로 상위 채집 장비를 쓸 수 있는 레벨까지 올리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자동학습이란 건 본인이 원하는 노드의 숙련도가 20% 달성할 때마다 학습 포인트를 사용해서 자동으로 레벨업을 시켜주는 시스템입니다. 저는 섬유, 광석, 가죽을 채집하기 때문에 8tier 노드에 자동학습을 켜놨어요. 학습 포인트는 당장 채집을 하지 않아도 무조건 아껴놓으세요. 나중에 제작이나 재련 쪽을 시작할 때도 학습 포인트로 경험치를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장비 숙작에 사용하는 건 무조건 비추천입니다. 집중 포인트란 프리미엄 유저에 한하여 하루에 1만이 생기고 3만까지 저장 가능한 포인트인데요. 이 집중 포인트는 농사, 제작, 재련 등에 사용됩니다. 농사의 경우 씨앗을 심고 집중 포인트를 사용하면 작물을 수확할 때 소모한 씨앗의 반환율을 올려줍니다. 재련과 제작 역시 재료를 재련하거나 장비를 재련할 때 소모되는 자원의 반환율을 높여주고요. 저는 재련과 제작엔 관심이 없지만 이 집중 포인트를 놀리기 아까워서 접근성이 쉬운 농사를 시작했는데요. 섬 2개로 6개월 정도 농사를 하다 보니까 지금은 하루에 40만 실버 정도 수익이 난다고 보시면 돼요. 참고로 어떤 작물을 재배하던 편차가 그리 크지 않습니다. 지금이야 작물 하나에 물을 줄 때 집중 포인트가 150 정도밖에 들지 않지만 처음 농사 지을 땐 작물 하나에 1000씩 소모됐습니다. 즉, 본인이 재배하고 있는 작물의 숙련도가 오를수록 소모되는 집중 포인트가 줄어들기 때문에 한 가지를 집중적으로 재배하셔야 해요. 수개월 정도로 길게 본다면 집중당 벌어들이는 수익이 아무래도 농사보다 재련과 제작 쪽이 좋다고 봅니다. 물론 접근성이 쉽진 않겠지만요. 차후에 제가 제작에 발을 들이게 된다면 이 부분은 한번 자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용어 설명과 함께 기본적인 개념들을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아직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지금은 편하게 흘려 들으시고 게임을 하시다가 나중에 이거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았는데 싶을 때 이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면 그땐 아마 더 이해하시기 쉬우실 거예요. 그럼 저는 블랙존으로 가기 위한 워밍업, 옐로우존 리스트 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